네, 안녕하십니까. 주식하는 남자 단타 신공입니다. 어제였죠? 어제 화요일. 일단은 단타 종목으로 스톤브릿지 벤처스라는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어제 매수를 저는 거진 다 했습니다. 사실 이제 오늘 매수는 하지 않고 지금 이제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돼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제 계좌를 보면은 스톤브릿지벤처스 보유 수량 6,000개 위에 1,000개. 일단은 미리 매수했던 거는 약간 가격이 그래도 좀 높죠. 6,112원 1,000주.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은 6,000주 평균 가격 5,553원. 요건 제가 지금 마음에 듭니다. 현재 평가 손익을 보면은 84만원 정도, 약 1%는 넘지요. 1, 2%, 2.5% 정도는 수익이 여기서는 나고 있는데, 뭐 수익을 떠나서요. 일단은 향후 향방을 제가 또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어제까지는 스톤브릿지 벤처스가 DS단석의 대주주였죠. 대주주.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 주식이 오르고 내리는 거를 같은 결을 보였어요. 그러나 이제 오늘은 각자 갈 길은 다르다라고 지금 표현을 하는 것 같은데, DS단석은 어제 시간 외에서 10% 상한가를 꾹 눌러주더니 역시 뭐 작전주였나요? 오전에 갭상승을 왜 했을까요? 다 치고 빠져갖고 지금 등락률 보면 18% 지금 빠져 있습니다. 27만 3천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일단 뭐 DS 단석에 대해서는 어쨌든 스톤브릿지 벤처스가 연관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지, 뭐 이제 DS 단석은 자기 길로 가라. 뭐 제가 뭐 추천드린 종목도 아니고요. 그렇다면 결론은 이제 과열되어 있는 스톤브릿지벤처스 이 종목을 봐야 되겠는데, 일단 오늘 오전에 5,460원이라는 저가까지 형성을 했어요. 오후 들어오면서 이제 5,700원을 넘으면서 찍고 있고요. 지금 이제 차트를 보면은 최근에 어쨌든 회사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이익을 도출을 해내면서 계속해서 지금 계단식으로 올라오고 있는 모습, 상당히 상승세였고요. 일단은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됐기 때문에 거래량이 줄어들고, 일단은 여러모로 주식도 하방 압력을 어제 많이 받았고, 그렇지만 오늘은 다시 양전환을 하면서 지금까지는 저는 분위기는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뭐 더 이상 매수는 뭐 더 이상 매수는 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면 가격 자체가 일단은 이제는 뭐 저도 평균 가격이 요건 5,500원 53원이니까 뭐 5,600원 이하 아닌 이상은 제가 매수할 이유가 없거든요, 이제는. 그래서 크게 하고 싶지는 않다. 저는 종합 7,000주로 매수는 마무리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 스톤브릿지벤처스가 오늘 기사가 하나 오전에 떴어요. 스톤브릿지벤처스 지금 기사 잠깐 보겠습니다. 론자가 어느 회사냐? 외국계죠? 글로벌 바이오 회사인데 이게 업계 제가 알기로는 거의 세계 넘버원이 탑이라고 알고 있어요. 상당히 좋은 회사다. 세계적으로도 유수한 회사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어쨌든 이 회사와 같이 기업 보면은 스톤브릿지 벤처스가 투자한 바이오 기업들의 임상 진입, 생산 지원, 상업화를 위한 기술 개발 등 이런 것들을 협업을 하면서 계속해서 도움을 주겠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스톤브릿지 벤처스에게는 상당히 좋은 그런 기사거리가 아닌가 이렇게 보십니다. 다시 주식 차트로 갈게요. 일단은 뭐 단일가기 때문에 지금 30분 거래예요. 일단은 3시, 그러니까 정규장은 3시, 3시 반 이제 두 번이 남았는데 지금 5,660원에 이제 거래 가격이 형성해 있고, 아직까지는 뭐 매수하는 데는 높은 가격이라고 저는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제가 제 매수가보다 올라갔기 때문에 저는 이제 손을 털겠고요. 일단은 매수 시점, 어쨌든 올해 2023년도 주식장 내일이 마지막이죠. 금요일날 휴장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내일이 마지막으로 알고 있다. 그렇다면 뭐 내일 팔아야 되겠죠. 2024년도까지는 갈 일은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일단 스톤브릿지 영상 2편이에요. 1편은 어제 내보냈고 오늘 2편은 일단은 내일 보자. 매도 타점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초반에 거래량이 터지면은 일단은 최대한 저도 실시간으로 보내겠는데 사실 매도는 실시간으로 올리기는 쉽지는 않고요. 일단 매도 타점은 분명히 나올 것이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쨌든 올해 어쨌든 뭐 내일 하루 더 남았으니까 뭐 내일 인사드리는 영상은 뭐 따로 찍기로 하고요. 어쨌든 스톤브릿지 2편은 오늘 매수는 여기까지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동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